안녕하십니까, 덴탈빈 연자 김평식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EndoRoad File에 대해서 선생님들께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근관 치료를 하면서 NiTi를 임상에 적용하고 그 이후에 계속 사용을 해오다가 가장 인상 깊었던 파일을 하나 고르라면 저는 HyFlex 이디엠이라는 파일을 어, 꼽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ProTaper Gold라는 파일이고요. 현재도 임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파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작년 말에 소개됐었던 국내 마루치라는 회사에서 생산이 되고 있는 EndoRoad File이 저, 제게는 최근 들어 가장 인상 깊은 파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갖고 있는 모든 파일을 다 교체한다, 이런 의미는 아니고요. 선생님들이 임상에서 어떻게 이 파일을 잘 활용해서 쓰시면 유리할 수 있을 것인지를 제 개인적인 경험에 따라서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자, 저희가 근관 치료를 하다 보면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많죠. 누구나 근관 치료는 하기 싫습니다. 저도 물론이고요. 더 특히나 저희 치과 같은 경우는 대개 의뢰 환자들이나 또 뭐 다른 치과에서 치료받다가 아파서 오시거나 문제 있는 경우들이 좀 많거든요. 그 중에서도 개원이라면 당연히 cracked tooth 이런 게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오늘도 re-endo를 들어가다가 어, 크랙이 심해서 발치를 하고 환자분께 보여드리고 설명을 했던 케이스가 있습니다. 결국 발치에 진행하게 됐지만 운 없게 크랙 라인을 명확히 확인하지 못하고 또 진단을 하지 못했다면 치료 과정 중에 이 치아가 뭐 좋지 않아서 빼야 됩니다 라고 환자한테 이야기했을 때 과연 환자가 별말 없이 받아들이겠냐는 거죠. 아마 그런 경험은 개원이라면 누구나 다 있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근관의 irregularity 때문에 내고가 힘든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파일이 들어가 주면 좋은데 꼭 중간에서 뭔가 잘 들어가다가 중간에서 막히거나 아니면 근단부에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근단부에서 patency가 확보 안 되거나 이랬을 때 어, 임상가들은 또 스트레스를 받죠. 또 그걸 우연히 극복을 하게 된다 손 치더라도 체어 타임이 길어짐으로 해서 어, 또 뭐 좋지 않은 상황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세 번째가 만곡근관입니다. 음, 오늘도 그 부분에 연관된 부분이 조금은 들어있을 수 있는데요. 만곡이 지금 사진상에서 보다시피 이런 정도의 만곡을 우리가 알게 되었을 때 이 부분을 과연 파일이 separation 되지 않고 우리가 확대를 할 수 있을 것인지. 그래서 저는 간혹은 후배 선생님들께 어, 차라리 부러지는 것보다 적게 확대하는 게 낫다, 환자가 아픈 게 낫다 라고 이야기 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군가가 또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괜히 파일이 부러져 버리면 그 뒷감당하기가 쉽지 않은 경우들이 간혹 있게 되죠. 그래서 만곡 근관에서 파일의 separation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아주 큰 어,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이 제일 싫은 거죠. 아파요. 건드리면 아파요. 혀로 밀면 아파요. 손으로 두드릴 때 아파요. 뭔가 불편해요. 씹을, 씹을 때 힘이 안 들어가요. 뭐 다양한 complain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을 당하게 되면 아, 차라리 뽑고 임플란트 하는 게 내 정신건강에 좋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 때도 꽤 있는 건 사실입니다. 선생님들도 아마 마찬가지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만큼 했는데도 안 되는 경우라든지 아니면 도저히 정상적으로 치료가 안 되는 경우라면 이렇게 apical surgery를 통해서 해결하는 방법들도 있겠죠. 물론 접근도가 어느 정도 돼야 될 거고, 또 microscope나 이런 게 좀 갖춰져 있다면 이런 구치부 apicoectomy를 시도를 해볼 수 있겠지만, 또 음, 이런 장비들이 구비되지 않는 경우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쩔 수 없이 뭐 발치를 하게 되는 경우들이 꽤 있겠죠. 하지만 local에서는 제가 선생님들께 제안을 드리는 건 사전치, 상악 사전치 정도의 apicoectomy는 꼭 시도해 보시라는 거고, 구치부에서 어, 팔 번 surgical odontectomy를 할 수 있는 정도의 술기를 가지신 분이라면 상악 사전치 apicoectomy는 교과서적인 방법에 따라서 얼마든지 진행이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약간 두려움이 있을 뿐이지 술식 자체는 되게 쉽거든요. 또 하나 팁으로 드린다면 근관의 단면이 라운드한 치아에서, 근관의 단면이 라운드한 치아에서 혹은 약간 oval한 정도 케이스, 그러니까 대개 상악 전치부가 많이 포함이 되겠죠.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엠티에이로 충전을 하고 단지 apex를 커팅하고 curettage만 해내는 것만으로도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